국민권익위원회는 대한민국 정부를 대표하는 국가대표 옴부즈만 기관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계시는 여러분들은 각 지역을 대표하는 대표 지방 옴부즈만이십니다. 따라서 국민권익위원회와 우리 시민고충처리위원회의 위원님들 간의 유기적인 협조 관계가 매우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. 또 우리 시민고충처리위원회 위원님들도 적극적인 참여와 또 협조 부탁드립니다.
실질적인 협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권역별 협의회 개최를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위한 의견 수렴을 실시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추진계획을 수립했습니다.
건축물 대장이 생성되지 않다고 해서 임사형 승인된 건축물 같은 경우는 좀 제도 개선이 필요한 이런 사항들을 현장 간에 공유할 이런 필요가 있고 좀
기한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서 예산상 법, 그다음에 내부 규정상 지급할 수 있지만은.
일반 시민 누구나 와서 고충을 호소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
사실상은 그 중앙에 국민권익위가 있습니다만은 그 각 지자체별로도 다양한 그 지자체 고유의 그 민원 이런 사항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민고충처리위원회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